저는 이번에는 30대 띠궁합 7월달 어떤 띠들이 좀 잘 맞아요?
네. 네. 30살. 30살 쥐띠죠. 30살 쥐띠, 그리고 31살 돼지띠입니다. 아주 찰떡궁합이죠. 7월달에는. 7월달에 만약에 결혼을 하신다, 뭐 사람을 새긴다, 그랬을 때는 좋습니다. 그리고 이분들이 안 맞을 것 같죠. 근데 의외로 잘 맞습니다. 이분들을 이렇게 이제 자손을 놔도 이제 자손들이 다 번창할 것이고요. 이분들이 또 이렇게 사업적으로도 이렇게 만나면 이제 사업도 잘 되시고요. 그럽니다. 사업도 잘 되고 이제 부귀영화를 누리고 자손들 나면 자손 다 데려가 좀 괜찮아요. 괜찮으니까 이분들은 만나셔서 또 이제 어떤 분들은 이게 뭐랄까 속궁합도 안 맞아요. 겉궁합도 안 맞아요. 그러신 분들 많아요. 근데 이분들을 잘 만나시면, 근데 그거 생일 따라 다릅니다. 겨울 생일, 이제 가을 생일, 봄 생일, 겨울 이제 여름 생일들 있어요. 그러면 그분들도 잘 맞춰서 겨울에 태어나신 분들은 봄에 태어나신 분들 만나시면 좋고요. 그리고 이제 여름에 태어나신 분들은 가을에 태어나신 분들 이제 만나시면 좋고요. 그렇게 그거를 이제 봄, 가을도 생일도 중요합니다. 그러니 요거를 따져서 잘 이제 궁합을 맞춰보시고요. 잘 보시기 바랍니다. 만약에 모르신다 그랬을 때는 무당 선생님들의 찾아가서 물어보세요. 진짜 내가 이 사람하고 결혼, 30대들이 결혼을 많이 하시죠. 그러면 내가 진짜 모르겠다. 그러면 가서 이제 그 사람 근성도 그렇고 인성도 그렇고 이제 무당 선생님들의 가서 물어보시고 결국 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. 이쁜 결혼하시고요. 또 많이 번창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